알바생네 i 이 부드니 가 지금 했는데 근데 나 옛날에 이런 거 하고서 나가 가지고 밥, 밥 먹은 적도 있어 <laughs> 이러고 나가서 밥 먹은 적 있어. 옛날에는 더 심했던 게요. 제가요, 옛날에 포스트잇으로 막 머리통에다가 붙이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머리에다가 막 붙여놓고 하고 했었는데, 방송 끝나고 나가가지고 닭개장 먹고 있었어요. 집 앞에 닭개장이 있어가지고 닭개장 먹는데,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왜지? 하고서 그냥, 나가면서 이제, 이에 뭐가 꼈나 보려고 이렇게 거울 봤는데, 여기에, 별모양, 그, 뭐야, 포스트잇으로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양, 양쪽에다 붙여놓고, 나가서 밥 먹은 거예요. 근데 그런 적 꽤 있어? 나가서 먹은 것도 아니고요, 뭐. 어, 그 포스트 잇 방송국에 짜있지, 그거. 어, 그거 붙이고 나가서 밥 먹었었어. 어? 아, 뭐야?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저희부을 시켜서 맥날데요 네, 저치킨너겟이안 왔어요. 그래서 전화 렸어져서이 라이더님 부착하신다고 바로 챙겨서 보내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네. 음. 네. 네. 치킨 덩귀시 안 왔어. 치킨 덩에서 나왔는데 소스만 왔어. 꿀맛, 꿀맛, 개꿀맛. 나 감티 진짜 좋아. 난 감틴 다 좋은데? 난헬시포테이토는 조금 느끼해 yeah. 아, 버거킹것도 맛있어 롯데리아는 진짜 상종도 안해야지 쳐다도 안봅니다 맞아, 롯데리아보다는. 롯데리아 보다는 롯데리아 먹느니 굶겠어요, 저는 어두운 일 뭔데요 막? 통나무 장사? 내돈 누가 갚을 거니? 내돈 아이 갚니? 막 이런 거? 어두운 일이 뭐예요? 남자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런 거잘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맞아. 한량오빠 말이 맞아. <laughs> 근데 나랑 눈언니랑 근데 도대체 한뿐이는 뭐하는 사람이길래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laughs> 내가 몰라. 그냥 삼성동 사는 남자라는데? 이랬어. 그랬더니 눈언니가 일쑤가방 들고 막 돌아다니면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 <laughs> 사실, 무서운 남자 아니냐고, 막. <laughs> 영화가다 망쳐놨네, 만질 맞지, 맞지. 아 진짜 어플이랑 OTP 들고 다닌다고요? 아 근데 내가 진짜 기, 나이 먹으면 먹을수 기억력이 자꾸 감퇴돼. 음. 진짜 자꾸 기억력이 안 좋아진다. 나 기억력 진짜 좋았는데. 너무 속상해. 기억이 안 나. 27살인데요. 자꾸 기억력이 안 좋아져요. 아, 맨날 기억력 개쩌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다니까? 아니야, 오빠는 진짜 기억도 잘하는 것 같아. 나 말고도 다른 막 이상한 지나가는 사람들이 채팅 튄 것도 기억하고. 역시 하트눈의 사나이. 여보세요? Different flavors. Yeah, I wish that I could taste them all night. Oh. no, I ain't got no dinner blends. So you should bring all your friends. I swear that's an all you all time type. Yeah. Baby, I just wanna thank you, mama. 아니야 뭐, 뭐 걸치고 갔어 이번에는, 이렇게, 참, 감사합니다! 이랬지. 그래도 뭐 걸치고 갔어요. 저 그렇게 생각없는 여자 아니거든요? 맥드라이버 아닌 맥드라이브야 <laughs> 우리 a l l o w the 아야 오빠는. 뭔가 드리프트식 채팅, 법이랄까? I me know, I'm that bitch and he knows How your wife and these hoes You know get wins for that I'm having another good year We don't get blimps for that Cause the game still goes We don't get mings for that And When I'm poppin' up bananas We don't link chims for that I gave these bitches two years Now your time's up Bless her heart, she don't No, but That's a bit Dirty But a really Shots, yeah, but every line sucks. I'm in a cherry red for with the brown guts. I should slap in like dude de la Branca. You girls in here, if you're feeling thirsty, come and take a sip Cause you know what I'm shaving. Oh, yeah. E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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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ness. Look, bring the 뭐야? <laughs> 응! 오! 오! 했는데? <목소리도> 많이 소화 안 들었어. 무슨, 무슨 수술이었길래? 그치, 이쁜 애들은 다 임자가 있지. 아, 우리 이제 잘자요동궁꽁 갑상선 암은 어디 꼬매는 거야? 요런데 꼬매? 음, 이렇게? 음... 무서워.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나도 만약에. 당선암 걸리면 오빠한테 갈게. 응. 음. 은은이 오빠, 오빠, 오빠 돈 많아. <laughs> shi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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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ll shimmy y'all i do anything for a young bust down on my bridges yes totally in the out when i hit that shit she said boy if you free why improve it then and if it did we's on a maneuver 차 좋아 오늘 장첸 없냐라? 오안 응, 왔어. 오늘 장첸 없어. 아, 햄버거 다못 먹겠다. 아, 배불러 아, 어, 엄청 배불러. 그래도 오늘 진짜 많이 먹었는데? 오늘 진짜 많이 먹은 거예요, 햄버거. 원래 못 먹어요. 반밖에 못 먹어요, 절반. 나머지는 감튀 자리지. 진짜 근데 햄버거는 하나 더못 먹어요. 한정곡은 안 받아요.